설마 콜롬비나 정말로... 콜롬비나? 너희구나. 너희도 콜롬비나를 기다리고 있는 거야? 너까지. 너무 슬퍼하지 말고 기운 내자. 다 같이 슬퍼하고만 있으면 그건 꼭... 난 그렇게 생각하기 싫어.
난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 콜롬비나도 콜롬비나의 친구들도 이대로 포기하지 않을 거야. 조금만 기다려줘. 이 자리에서 무언가를 약속할 순 없지만 최선을 다할게.
이 아이들 우리를 격려해주는 건가? 고마워. 우리가 같이 뭐 해줄 거 있을까? 이 원령은 연주를 좋아하는 그 원령 같아. 아니면 네가 연주해볼래? 익숙한 멜로디를 들으면 조금이나마 진정될지도 몰라.
잠들었어. 아무래도 오랫동안 제대로 못 쉬었나 봐. 우리 조용히 나가자. 산드로네, 네가 여기까진 어쩐 일이야?
잠깐 산책하러 나온 거야. 문제 있어? 내가 보기에도 그래. 대가 없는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겠어.
어느 쪽으로 가려고? 모처럼 만났는데 같이 걸을래?
됐어. 오늘은 기분이 안 좋아서 듣기 좋은 말은 못 해주니까. 그리고 지금 제일 쓸모없는 게 바로 위로야.